자, 오늘은 그 택시 전면 띠, 이렇게 전면 썬팅을 전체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띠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띠 하는 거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습식으로.
좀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일단 잘라.
일단 빨리. 엄마 저 귤 옆으로? 응. 너무 맛있다. 아빠도.
와.
귤이 맛있네. 부들부들하니.
진짜 맛있네요.
안 독하고 껍질도 부드럽고. 습식으로 한다고?
띠는 전체적으로 이제 일반적으로 건식을 하는데 띠는 굳이 습식을 안 잡아야 되는데.
어디로 맞춰요?
아, 잠깐만. 여기 밑으로 내릴게. 여기 도트.
여기 도트까지?
도트 밑으로. 도트 밑으로. 거의 도트.
여기다 그냥 걸칠까?
됐어?
좀 더 내려봐, 그쪽으로. 좀 떨어지니까 잘 안 통해.
띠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안에서 그 시야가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. 여기 한번 봐봐. 여기를 정확하게 재봐.
어디?
여기를
이거는 성형을 그러면 그냥 이대로 가운데 세로로 이렇게.
습식으로 안 가운데로 하고 하면 돼요. 세로로 습식으로 해서 위아래. 여기서부터 30. 여기서부터 30. 됐어?
29.4.
조금 더 할까? 컷! 아, 진짜. 이것만 또. 네, 저희는 있는 그대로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30 한 2mm 안 되네.
좀 한번 내가 성형해볼까? 하지 말라 그러네. 아, 잠깐만, 나 미스트 좀 뿌리고 올게. 얼굴 피할 것 같아.
자, 오늘은 그 띠 전면에 전면 썬팅을 전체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띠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띠 성형하는 거 잠깐 보여드릴 텐데요. 띠는 그 썬팅 가게나 그 썬팅 그 주문을 하면 띠만 따로 옵니다. 그래서 이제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딱 센치 맞춰 가지고 띠를 주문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띠가 오기 때문에 이런 걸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전면 썬팅을 하기 위해서는, 전면 띠 성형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. 그 띠 같은 경우는 중간에서 끊기기 때문에 이런 것들, 뭐 룸미러나 이런 것들 제거를 가능하면 해주는 게 좋아요. 할 수 있는 부분은. 그래야 나중에 자를 때 이쁘게 됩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전에 룸미러 제거하는 거 보여드렸는데, 여기 보시면 육각렌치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볼트 하나만, 그 안에 있는 볼트 하나만 풀시면 이게 이렇게 빠집니다. 이제 시야가 일단 제일 중요하니까 앉아서 지금 30cm 정도 해놨거든요. 네. 일단 시야가 가장 중요하니까.
여기까지 할까? 안 내려왔어?
그럼 될까요?
좀 높일까요?
좀 더 올릴까요?
여기까지 붙어야 여기는 아무래도 안 떨어져.
뭐가요? 거기까지 다 붙을 거예요. 지금 룸미러 떼놨거든요. 조금 위로 올릴 수는 있어요. 올려드리라고 하면. 조금 더 올려요?
거기로 맞출까요?
이거 올려보시오. 맞춰보시오.
그 룸미러 거기로 맞춰, 그 도트로 맞춰요.
룸미러보다 살짝 내려와야 돼요. 왜 그러냐면 룸미러가 도트가 있어서 조금 그 접착성이 좀 덜 있기 때문에 살짝은 내려와야 돼요.
그래요? 야, 이래 나오세요.
이래나요? 알겠습니다.
저때 해보라지.
예.
이 새끼야, 일을 빨리빨리 할지도 몰라. 차 왔으면 막 오전에 왔다니까, 어저께 오전에 왔다는데 차를 빨리빨리 하게끔 일을 해야 하잖아. 그럼 어저께 오전에, 어저께 다 센팅 다 해보고 끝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아, 여기서 막 선생을 하니까 어저께 안 하고 끝냈을 거예요.
여기 붙을 거
제가 붙여놓고 이제 여기 공 내려와서 한다는 게 내가 뛰어온 것 같아, 아무래도.
그런 거 같아요. 지금 보니까.
어.
아, 본드가 있더라고. 어디서 지금 뚜벅이.
나는 뭐 이렇게 무조건 하고 싹 같은 거.
아니, 나도, 우리도 지금 새 차인데 본드가 붙어 있길래 지금 그래서 지금 물어보는 겁니다. 지금 옆에도 붙어 있었어요? 옆에도?
옆에는 안 묻었더라고.
얘만 안 먹었어.
상호 옷자로 시켜서 누가 해가라 말도 안 해보고. 보험 광고다 전화하니까 오늘 안 된다 그랬어. 한 20지만 딱 올라왔으면 좋겠는데.
붙일 때 조금 더 올려 붙일게요. 붙일 때 붙이면 되니까 상관없습니다. 상관없습니다.
꺾어다는데 그 사이를, 아, 그게 오라고 그랬구만.
조금 올려 붙여. 아, 이게 너무 안 보이네.
그, 원래 그거 한 거 없어. 딱 대고 잘라본 거. 그 있더만 다른 데는.
뭘 대고 자르는 거야?
판이. 판 대놓고 딱 쭉 재단하고 잘라보더만 금방 잘라보더만.
아니, 이제 많이 한 데는 있긴 있는데요.
진짜 왜 왔어?
좀 많아요. 이것 좀
차가 이렇게 일찍 왔다 오면 나가 <clears throat> 거기서 썬팅 해볼사람인지 모르죠.
잡아볼래요, 이거? 잡아.
거기서 순전 썬팅 해볼 수도 있었어.
얘가 조금 위로 가네. 잘 안 보여. 됐어요.
여기서 한다는 게 네가 띵걸 수가 있다.
그런 것 같아요, 이거. 가운데가 잘 안 보이네. 가운데를 잡아줘. 여기 위에.
전화 이거 안에 연결돼 있어.
건우는 어디 갔대?
번호 방에 있어요.
잠깐.
방에서 혼자 논대. 아니지.
안 맞아.
거기 구멍 어딨어요? 여기 있구나.
와서 조금 올리게 이따가. 자, 이런 식으로 그 띠 성형은 그냥 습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.